할렐루야. 시편 15편 1절로 5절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이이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그의 눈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시편 15편은 다윗이 쓴 지혜시입니다. 시편 15편은 입당송의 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입당송은 예배자들이 성전에 들어가려 할 때 제사장에게 입당 자격을 묻고 거기에 제사장이 대답하는 형태로 된 노래를 말합니다. 시편 15편은 궁극적으로 성전이 예표하는 하나님 나라에 영원히 거하게 될 자의 모습 또는 자격을 가르치기 위해 지어진 지혜시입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대한 신앙이 종교적 차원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일상생활의 영역으로 확장되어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편 15편 첫 구절은 예배자들의 질문으로 시작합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까라고 질문을 합니다. 여기에 장막은 성소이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소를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누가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며 하나님이 거하시는 장막에서 예배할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다윗은 예배의식을 행하는 자체가 하나님을 진심으로 섬기는 행위가 아니라고 말하며 예배자의 마음가짐과 진실한 삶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의 장막에 머무르려면 자신을 끊임없이 성찰하고 하나님과 동행해야 함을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영적으로 깊이 교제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모름지기 그리스도인들은 주의 장막에 머물러야 안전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이라고 무조건적으로 주의 장막에 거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성품에 동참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성도들을 찾으시며 보호하시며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지속적인 관계를 유지하면서 주의 장막에 머무는 자의 자격을 갖추어야 합니다. 주의 장막에 머무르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따라 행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런 자와 함께 하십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주의 장막에 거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 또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주의 장막에 거하는 자로서 아름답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